특명 찾아라 폭등코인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금일은 여러분들의 요청이 많으셨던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이 최근 들어 엄청난 기회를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바리움 레이어 쓰리 업그레이드 소식부터 미국 대형 고래들의 움직임, 거기에 더해 시장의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급등을 하면서 이티에프 얘기가 지속적으로 거론이 돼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우리의 시바이누 코인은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다양한 기술적 발전과 생태계 확장을 통해 암호화폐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금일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 시바이누의 행보와 전망이 어떻게 될지와 소각률 급등으로 인한 이티에프 현실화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선물도 가지고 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시바이누 재단이 시바리움의 레이어 쓰리를 업그레이드했다는 소식입니다. 시바이누 생태계의 핵심 시바리움이 이번에 레이어 쓰리로 진화를 하면서 거래 속도는 더 빨라지고 수수료는 더 저렴해졌는데요. 이 업그레이드는 시바이누의 on-chain 활동을 폭발적으로 늘릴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또한 시바이누의 토큰 소각률이 무려 삼천육백 퍼센트가 급등을 한 모습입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코인리더스의 보도에 따르면 시바이누 커뮤니티가 번 파티 같은 이벤트를 통해 토큰을 대량 소각하면서 공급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공급량의 약 십 퍼센트가 소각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시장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는 공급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의 가치는 올라가고 가격 상승의 핵심적인 요인으로 작용해 시바이누에게는 굉장히 좋은 호재로 작용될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 더해 최근 엑스포스트에 따르면 미국의 대형 세력이 시바이누를 대량 매집하고 있다는 소식이 포착됐습니다. 정말 그냥 루머가 아닌 코인리더스 기사에서도 대형 투자자들의 순유입이 하루 평균 팔십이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보도된 상황이죠. 이에 힘입어 시바이누 군단은 커뮤니티의 트위터, 레딧, 디스코드에서 시바이누를 홍보하며 새로운 투자자들을 지속해서 끌어들이고 프로젝트를 계속 밀어주고 있죠. 정말 이런 팬덤이 있는 코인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우리의 시바이누는 시장에서 강력한 상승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거야말로 우리의 시바이누는 충분히 폭등할 잠재적 모멘텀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 그렇다면 우리는 시바이누가 엄청난 상승을 하기 전 미리 대비를 해놔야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면서 수익을 내기 어려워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누구보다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적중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인 에이아이 타점 검색기를 오늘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검색기 같은 경우는 잘 알지도 못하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거 전부 필요 없이 그냥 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매매가 가능하고요. 이 검색기가 고래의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알아서 착착 포착을 해주고 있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알 수 있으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편하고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딱 필요한 타점만 받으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실시간으로 포착해주다 보니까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할지 감에 의존할 필요 없이 명확한 기준으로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또 말씀드리지만 요즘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정확한 타점을 잡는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텐데 이 에이아이 지표가 가장 중요한 이 부분을 해결해 준다는 점에 제가 오늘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 실시간으로 차트가 움직이는 상황에서 buy와 셀이 뜨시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자동으로 에이아이가 시장의 분석과 흐름을 판단해 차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지표에 buy가 뜨면 사고 셀이 뜨면 파시면 되는 겁니다. 실제로 셀이 뜬 기준으로 하락을 하고 buy가 뜬 기준으로 상승을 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당연히 못 믿으신 분들 계셔서 보여드리자면 제 진짜 업비트 계좌고요. 실제로 이현, 제 이름도 인증을 했죠. 보시면 백팔 퍼센트, 이백삼십사 퍼센트 등 이 어려운 장세에서도 에이아이 타점 검색기를 사용해 총 백오십삼 퍼센트라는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인증을 했는데도 그래도 좀 의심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아니다, 나도 저렇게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어차피 무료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 적중률 직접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검색창에 코인명만 치셔도 세계 모든 암호화폐 거래소의 차트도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 검색기 계속해서 무료로 배포할 예정은 아니고요. 어느 정도 적중률이 확인이 되면 이제 판매할 예정인데 아무에게나 주는 것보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먼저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판매 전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요. 사용해보시고 어느 정도 수익을 좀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꼭 댓글로 간단한 후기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하단 설명에 더보기가 보이실 겁니다. 이 더보기를 누르면 참여 인증 링크라고 해서 손가락으로 링크를 표시해뒀습니다. 여기에 적힌 것처럼 링크를 누르시고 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거죠. 링크를 누르면 핸드폰 번호를 외우고 누를 필요 없이 이렇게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돈이라고 자동으로 완성이 되기 때문에 문자 전송만 누르시면 매수, 매도 에이아이 타점 지표 검색기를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 검색기가 필요하신 구독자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조건 없이 약속하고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검색기 다음 달부터는 판매 들어갈 예정이고요. 아직까지는 판매 전이다 보니까 이번 불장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준비해왔습니다. 정말 다시 오지 않을 기회니까 여러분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 꼭 챙겨가셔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